안녕하세요. KT언냐의 정보톡. 오늘의 정보톡은 S22 사전 예약 기간에 맞춰 갤럭시 매니아층 고객님들을 위한 영상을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새 폰이 출시되는데 6개월에서 1년 정도 텀이 짧게 출시가 되는데요. 이제 그때마다 점점 디자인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출시가 되는데요. 2년 정도 후에 약정의 기간에 맞춰서 변경을 하시잖아요. 근데 갤럭시 매니아층 고객님들께서는 내가 좀 할부금을 내더라도 그냥 최신 단말로 계속 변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거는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바로 폰 구독 서비스라는 상품인데요. 폰 구독 서비스는 이제 1년마다 기기를 교체하실 수가 있는 상품이에요. 근데 거의 렌탈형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기기별로 렌탈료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매장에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기존에 24개월이 아닌 12개월로 이제 렌탈을 하는 상품이고요. 이제 약정은 2년이고 1년마다 이렇게 한 번씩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렌탈의 좋은 점은 기기를 우선 자주 교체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좀 드리고 싶고요. 추가로 파손보험까지 무료로 제공이 들어가고, 사전 예약하신 고객님들께서는 삼성 케어 받으시고 따로 보험까지 가입 안 하셔도 괜찮은 상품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안심 체인지라는 상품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너무 1년 정도 사용하기는 너무 너무 주기가 짧다, 나는 그냥 2년이 좋다 하시는 분들, 할부금이 좀 부담스럽다 이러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상품인데요. 이 상품이 좋은 이유는 2년 사용하시고 교체하시면 최대 보장가가 50%, 이 상품은 보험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따로 보험을 가입 안 하셔도 괜찮은 상품이시고요. 게다가 더해진 거는 파손 또는 변심 시 2회까지 교체 가능하시고요. 최상급 중고폰 기기로 교체하실 수가 있어요. 기존에 갤럭시는 갤럭시끼리만 된다. 근데 이번에 추가된 상품으로는 갤럭시에서 아이폰까지 된다. 이렇게 교체를 하실 수가 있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 상품도 1년마다 하시기 번거롭다, 너무 텀이 짧다 하시는 분들껜 2년형 추천드리고요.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계속 KT 사용하시거나 계속 갤럭시 사용하시거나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입니다. 기존에는 보험까지 별도였지만 지금은 보험까지, 파손 분실 보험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 혜택은 좋아졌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KT만의 혜택, 28일까지 사전 예약을 하신 고객님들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 22나 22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1년 이용권 또는 지니뮤직 3개월 이용권을 추첨을 통해 드리고요. S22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라미 S펜을 추첨을 통해 증정해 드린다고 합니다. 이게 KT만의 사전 예약 구매 혜택이고요. 그리고 KT에서 더 좋아진 점을 설명드리자면요. 우선 삼성 초이스라고 해서 삼성 버즈, 탭 같은 걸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삼성의 가전제품을 좀 더 할인을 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 상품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초이스 요금제에서 밀리의 서재라는 독서 상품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기존에 노래, 영화, 게임 이렇게 제공되었던 상품에 밀리의 서재까지 들어가서 혜택을 마음껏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와이덤이라고 20대 분들을 위한 혜택이 새로 나왔는데요. 요즘 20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치나 패드, 노트북 같은 스마트 기기를 같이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고객님들을 위해 초이스 요금제면 스마트 기기 1회선 무료 또는 테더링 50% 할인 이렇게 들어가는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전 예약을 하시게 되시면은 대리점마다 혜택은 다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기기도 20대 분들이라면 스마트 기기도 같이 사전 예약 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기당할까봐, 비쌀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KT언냐에게 문의주세요. 오늘의 정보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안녕!